샬롬, 유아부 친구들 자리에서 일어나서 인사하면서 시작할게요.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평안을 전하는 말.
평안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평안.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샬롬. 사랑을 전하는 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샬롬 축복해요. 반짝 나에게 다가온 놀라운 빛, 반짝 나에게 다가온 예수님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사랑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구원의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놀라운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예수님의 빛. 반짝 나에게 다가온 놀라운 빛, 반짝 나에게 다가온 예수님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사랑의 빛, 반짝 나에게 찾아온 구원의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놀라운 빛, 그 빛 세상을 밝혀줄 예수님의 빛.
왼쪽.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탄생하신 날, 우리에게 새 소망 주시려 이 땅에 오신 날, 소리 높여 주님 찬양, 손 높이 들고 주께 경배, 영광의 노래 가득해요. 평화의 마음 가득해요. 오늘은 기쁨 가득한 날, 아기 예수님 탄생하신 날, 우리에게 새 소망 주시려 이 땅에 오신 날, 소리 높여 주님 찬양, 손 높이 들고 주께 경배, 영광의 노래 가득해요. 평화의 마음 가득해요. 소리 높여 주님 찬양, 손 높이 들고 주께 경배, 영광의 노래 가득해요. 평화의 마음 가득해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유아부 친구들 이 시간 모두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는 아빠 하나님, 오늘도 유아부 영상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이 갈수록 아픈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어요. 아픈 사람들의 수가 줄어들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 예배가 친구들에게 한 주간 가지고 있었던 나쁜 마음들이 모두 사라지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전도사님의 말씀을 통해 성경을 깨닫고 기억하며 살아가는 예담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선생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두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길 수 있게 해주시고 간증의 은혜를 나눌 수 있게 해주세요. 섬기는 손길들 가운데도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친구들, 대림절 셋째 주를 보내고 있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도하며 기다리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 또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고 바르게 앉아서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 드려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편 1절 말씀이에요. 우리 큰 소리로 또박또박 따라서 읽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1절 말씀.
아멘. 우리 말씀의 제목도 따라해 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세요. 오늘 말씀의 제목에 목자가 나오지요. 목자는 매 양을 돌보는 사람을 말해요. 목자는 지팡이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한 손은 허리에 대고 이렇게 목자를 표현해 주세요. 우리 한번 손유희로 해볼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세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문제를 낼 거예요. 나는 누구일까? 라는 문제예요. 전도사님이 말하는 것을 듣고 어떤 사람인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하얀 옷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무서워하는 주사기도 있네요. 어? 또 아픈 곳이 어디인지 진찰할 수 있는 청진기도 있어요. 이 물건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그래요. 의사 선생님이에요. 아픈 사람을 진찰해서 치료해주는 분이지요. 이번엔 마지막 잘 듣고 누구인지 알아맞혀 보세요. 네, 양도 있네요. 지팡이도 있어요. 누구일까요? 양과 풀과 지팡이가 필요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래요. 목자예요. 푸른 풀밭에서 양을 돌보고 지켜주는 목자예요. 오늘 하나님 말씀해 보니까 목자 이야기가 나와요. 오늘 양을 돌보는 목자 이야기 우리 한번 말씀 속에 들어가 들어볼게요. 말씀 속으로 고고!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많이 봤던 왕이에요. 이 왕은 누구일까요? 그래요. 다윗 왕이에요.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을 잘 믿고 말씀대로 잘 따르는 왕이었지요. 하나님은 그런 다윗에게 복을 주셔서 더 훌륭한 왕으로서 이스라엘을 잘 다스리게 했어요. 그러나 처음부터 다윗은 왕이 아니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 다윗에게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말해 주었지요. 당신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입니다 하고 말해 주었지만 다윗은 바로 왕이 되지 않았어요. 왕이 될 때까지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많았어요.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었을 때 다윗은 사울을 도와 이스라엘을 위해 많은 전쟁을 치렀지요. 그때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했어요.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이라고 외치며 사울 왕보다 다윗을 더 높이고 좋아했어요. 그것을 본 사울 왕은 다윗이 미워지기 시작하고 다윗이 왕이 될까봐 두려웠어요. 그래서 사울 왕과 군사들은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녔어요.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서 여기저기 도망 다녀야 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아주 깜깜한 동굴에 숨어 있기도 했지요. 동굴에서 다윗은 정말 정말 무서웠어요. 다윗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은 다윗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항상 다윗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셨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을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어요. 매, 매, 양이에요. 목자는 양이 푸른 풀밭에서 풀을 뜯어먹고 또 시원한 물을 마시며 안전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돌봐주어요. 하나님은 다윗에게 이런 목자와 같은 분이셨어요. 다윗이 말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세요. 친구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이렇게 양과 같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양을 돌보는 목자와 같은 분이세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이렇게 우리를 돌봐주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걱정이 없어요. 우리 친구들, 양처럼 우리 매일매일 한번 소리를 내어볼까요? 시작! 매, 매, 매. 양이 사나운 짐승을 만나거나 뿔이 나뭇가지에 걸리거나 낭떠러지에 떨어져도 목자가 항상 양을 건져주어요. 다윗이 말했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기 때문이에요. 나에게는 부족한 것이 없어요. 어린 양이 자신을 지켜주는 목자가 있기 때문에 안전하고 두려울 게 없는 것처럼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울 것이 없다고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하세요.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지키시고 돌보시는 분이에요. 이것을 믿나요? 믿으면 아멘 해볼까요? 아멘. 우리도 다윗처럼 어렵고 힘든 일이 생겨도 목자 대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부족함이 없어요 라고 고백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또 우리 친구들이 도움이 필요하거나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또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없을 때, 또 길을 잃어버렸을 때, 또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에도 목자 대신 하나님을 찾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친구들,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되심을 꼭 기억하고요. 그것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어요. 다 같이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외쳐볼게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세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세요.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늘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며 함께 하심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에게는 부족함이 없어요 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목자세요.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예담여고 친구들. 벌써 12월이 되었어요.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 같이 12월 말씀 암송 공부해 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같이 한번 찬양하고 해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거룩 명철이니라. 같이 한번 더 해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명철이니라. 잘했어요.
할렐루야! 유아부 겨울 찬양 축제가 시작되었어요. 찬양 율동곡은 반짝반짝 성탄별이고요. 밴드에 있는 영상을 보시고 연습해 주시면 되어요. 준비사항은 가족이 2인 이상이고요. 많이 참여할수록 좋아요. 남자 어른이 포함되면 더 좋아요.
찬양 영상을 찍어서 밴드에 슝슝 올려주세요. 날짜는 12월 19일까지 부탁드려요. 화려한 복장, 기발한 아이디어 기대할게요. 참여하는 모든 가족에게 푸짐한 선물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유아부 가족 파이팅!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축복해요.
예수님 주신 평화 샬롬 샬롬
인사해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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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나를 정말 예수님 주신 사랑 샬롬 샬롬 인사해요.
반짝반짝 성탄별 기쁜 내 소식 전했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알려주었네. 동방박사 별 따라 베들레헴으로 떠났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아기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축하드렸네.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드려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게 찬양하는 것이 여자이니라. 저후전 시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게 찬양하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네, 친구들, 이 시간은 추첨 시간이에요. 지난주에도 우리 친구들의 예배 인증샷 잘 보았어요. 오늘도 친구들 예배와 공과 활동 영상을 찍어서 밴드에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두 명의 친구를 추첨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친구 추첨해 볼게요. 네, 주황색 캡슐이네요. 소망 5반 이주원 친구 축하해요.
네, 소망 6반 김지연 친구 축하해요. 네, 오늘도 이렇게 추첨된 두 명의 친구 축하해요. 친구들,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목자 같은 하나님의 계심을 믿고 목자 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친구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날게요. 안녕.